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지금 산행을 하다가 아, 이렇게 지금 아, 겨울철이라서 어, 지금 예, 이렇게 오므라든 예, 목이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이 목이버섯은 사람의 귀와 아, 비슷한 형상이라고 해서 아, 목이버섯이라고 하는데요. 아, 중국에서는 여러 가지 요리에 예, 많이 쓰고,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집 가면은 뭐 팔보채나 잡채에 이렇게 목이버섯이 빠짐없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목이버섯은 중국, 우리나라, 아, 일본에서 많이 예, 사용하고 있는 버섯입니다. 이 목이버섯에 예, 관한 그 한방에서는 약재로도 쓰이지, 쓰이고 또 이렇게 요리로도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어, 이 아, 목이버섯은 아, 효능들이 많습니다. 아, 효능은 제가 영상 예, 자막을 통해서 어, 예, 알려드릴 예정이지만 예, 간단하게 한번 어, 나열을 하자면은 어, 진통, 그 다음에 지혈, 그 다음에 정력 증대, 그리고 이게 그 혈액을 정화시키는 그 약효가, 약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고혈압, 동맥경화, 그리고 또 치질, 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분들 어, 피부 미용에도 이게 버섯이, 이 목이버섯이 예, 좋다고 합니다. 지금 목이버섯이 이렇게 이게 말라 비틀어서 작게 보이지만 이거를 물에 담그면 어, 미지근한 물에 담궈 놓, 어, 놓으면은 어, 미역처럼 크게 불어납니다. 아, 이 목이버섯은 예, 겨울철에는 이렇게 예, 오므라 아, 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 이 목이버섯은 높은 산에도 자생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낮은 산, 어, 그 계곡 주변이나 그, 어, 이게 사면에서 예, 많이 발생, 이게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숙주목이 지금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인데 이 뭐 고추나무 외에도 여러 가지 숙주목에 이게 나무에서 이렇게 목이버섯이 납니다. 그러지만 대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고추나무에서 많이 이 나는 것을 에, 제가 제 경험에서 에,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이 산에서 우리나라 그 산에서 자생하는 에, 버섯들은 식용이 되면서도 또, 또 한방에서는 또 약용으로도 쓰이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뭐 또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지금 어, 예, 코로나 지금 환자들이 예, 많이 불어난 와중에 어디 식당이나 카페 같은 데 가기가 뭐합니다. 그래서 아, 운동 삼아서, 운동 삼아서 큰 산 말고 예, 작은 산에도 예, 등산할 겸해서 이렇게 예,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아, 질 좋은 석이버섯도 만날 수 있고, 또 이거 석이버섯은 깨끗이 씻어가지고 예, 다듬어서 어, 주전자에 물 넣고 이렇게 끓여서 예, 차처럼 마셔도 엄청 예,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버섯들을 이렇게 예, 차처럼 이렇게 복용을 하면은 예, 떨어진 면역력이 업그레이드 되고 예, 항암 효과도 있고, 또 특히 면역력이 좋다 보면은 특히 우리가 어, 아, 겨울철에 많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 면역력을 키우다 보면 예, 코로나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예, 영, 예, 여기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영상 자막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고 예, 코로나 끝난 날까지 꼭 예, 코로나 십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